안녕하세요. 성동구 체육회장 김영구입니다. 저희 성동구 체육회는 32만 성동구 국민의 체력 증진과 스포츠 참여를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성동구 체육회는 성동군의 27개 종목단체에 관한 행정 업무 및 전반적인 사항을 관리하고 있으며, 성동구민을 위해 관내 어린이집, 초등학교 및 경로당, 데이케어센터, 노인대학, 복지관 등에서 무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동구 체육회 부회장 연세바로척병원 대표원장 이태진입니다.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한 연세바로척병원은 척추 및 관절 분야에서 10년 이상의 진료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이 유기적인 협진 시스템을 갖추고 비수술적 치료뿐만 아니라 수술적 치료까지도 아우르는 정형외과 병원입니다. 성동구민의 평생 주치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체육회에서는 운동 전후 부상 예방이나 올바른 재활 활동을 알려드리기 위해 연세 바로척병원과 함께 영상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유튜브 댓글창에 평소 즐겨 하시는 종목의 부상 예방 방법, 치료법, 재활운동 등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의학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모두 해소해드리겠습니다.